살면서 우린 진짜 수많은 갈림길에 서잖아요. 아, 이 길이 맞나? 이렇게 고민하는 바로 그 순간에 절대 후회하지 않을 선택을 할 수 있는 황금 법칙, 이런 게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오늘 바로 인생의 모든 선택을 그냥 꿰뚫어버리는 한 스승님의 놀라운 가르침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맞아요. 정말 끊임없이 선택해야 하죠. 어느 학교를 가야 하나, 무슨 일을 해야 하나, 또 어떤 사람을 만나야 하나. 아, 정말 머리 아픈 고민이 끝이 없어요. 이게 진짜 우리 모두가 평생 안고 가는 질문 아니겠어요? 오늘 바로 이 질문에 대한 아주 명쾌하고 강력한 해답의 실마리를 한번 찾아볼까 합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그럼 첫 번째 열쇠부터 바로 확인해 보시죠. 스승님의 가르침은요, 되게 의외의 지점에서 아주 간단한 곳에서 시작합니다. 뭐냐면 모든 선택의 첫 단추는 바로 나 자신을 아는 거다, 이겁니다. 그리고 그 핵심 질문이 바로 이거예요. 나는 과연 이판인가 사판인가? 이판, 사판, 좀 생소하죠? 처음 들어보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스승님은 딱 이 두 가지 유형으로 인간을 나눈다는 겁니다. 이게 아주 간단해요. 나는 이 세상에 배우러 온 학습자, 즉 이판인가? 아니면 세상을 경영하러 온 경영자, 바로 사판인가? 모든 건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자, 먼저 이판부터 볼게요. 이판은 한마디로 학습자 타입입니다. 이치를 탐구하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한테 인생의 목적은 배움과 성장, 바로 그거예요. 자신의 내면의 실력, 이걸 스승님은 질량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질량을 꽉 채우는 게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사람들인 거죠. 반면에 사판은 일을 다스리는 사람, 그러니까 경영자 타입입니다. 이분들은 현실 세계의 살림을 맡은 거예요. 자원을 관리하고 재산을 불리고 사회적인 힘을 키우는데 아주 특화된 유형이라고 할 수 있죠. 어때요? 두 타입의 차이가 한눈에 확 들어오죠? 이판은 항상 여기서 뭘 배울 수 있지 이걸 묻고요. 사판은 여기서 뭘 얻을 수 있지 이걸 묻는 겁니다. 인생의 무게중심 자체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스승님은 그래서 각자 자기 본성에 맞게 에너지의 70%를 쏟아부어야 길을 잃지 않는다고 아주 강조하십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놀라운 통찰이 하나 나옵니다. 스승님 말씀에 따르면요, 우리 사회는 이판이 70%, 사판이 30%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바로 우리 10명 중에 7명은요, 돈을 쫓으면 무조건 실패하고 배움을 쫓아야만 성공하는 운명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속할 것 같으세요?
자, 그렇다면 이 두 타입은 각각 어떤 길을 가야 성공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 두 타입은요, 완전히, 정말 완전히 다른 인생의 규칙을 따라야만 합니다.
특히 이판들한테는요, 아주 강력하고 어떻게 보면 좀 무서운 경고가 있어요. 그게 뭐냐? 이판이 돈을 쫓으면 100% 실패한다. 이건 뭐 타협의 여지가 없어요. 이판에게 적용되는 절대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이판의 삶의 나침반은 딱 하나, 배움인 거예요. 직장을 고를 때도 연봉이 먼저가 아니라 내가 여기서 얼마나 성장할 수 있나 이걸 봐야 하고요. 사람을 만날 때도 이익이 아니라 아, 이 사람한테 뭘 배울 수 있을까 하는 영감을 봐야 합니다. 돈은요? 돈은 내 실력이라는 그릇이 꽉 채워지면 자연이 알아서 담아주는 선물 같은 거라는 거죠.
사판은 그럼 어떠냐? 완전 정반대의 길을 갑니다. 힘과 자산을 키우는 게 이 사람들의 사명이에요. 물질 세계를 경영하고 부를 쌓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 판들의 그 지혜에 투자를 하고 그들과 함께 성장하는 생태계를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혼자서는 안 되는 거죠.
하지만 내가 이판이냐 사판이냐 이걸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모든 선택을 관통하는 궁극의 기준. 그게 바로 명분입니다.
네, 맞아요. 내가 어떤 타입인지를 아는 것보다도 더 위에 있는 최상위 원칙이 딱 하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놓치면 이판이든 사판이든 결국에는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게 바로 명분입니다. 이게 뭐냐면 내 개인적인 욕심이 아니라 사회와 다른 사람들을 널리 이롭게 하는 그런 정당한 이유를 말하는 거죠. 모든 선택 앞에서 스스로에게 던져야 하는 궁극의 질문이에요. 이 일이 과연 나 하나만을 위한 일인가? 아니면 우리 모두를 위한 일인가?
스승님은 심지어 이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명분이 있는 일을 하면 자연이 너를 돕는다. 와, 이건 뭐 보이지 않는 어떤 거대한 힘이 내 편이 되어서 모든 일을 술술 풀리게 만들어준다는 얘기잖아요.
반대로 명분 없는 행동은 이건 반드시 실패한다고 단언합니다. 왜냐? 그건 자연의 법칙을 거스르는 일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나 혼자만의 이익을 쫓는 움직임은 결국 더 큰 힘에 의해서 가로막힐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다시 이판 이야기로 한번 돌아와 볼게요. 이 학습자들, 그러니까 이판들은 어떻게 해야 단순한 지식 축적을 넘어서서 진정한 리더십을 갖춘 지혜를 얻을 수 있을까요?
이판의 여정은요, 진짜 한편의 성장 드라마 같아요. 열심히 지식을 구하면서 내면을 채우다 보면 어느 순간 반드시 진리를 전해줄 스승을 딱 만나게 된다는 거예요. 바로 그때 내가 쌓은 지식과 스승의 진리가 만나면서 엄청난 융합이 거의 폭발처럼 일어나죠.
바로 이 과정을 통해서 비로소 지혜라는 게 탄생하고 세상을 이끄는 진짜 지도자로 거듭나게 되는 겁니다. 와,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진짜 지혜는요, 세상을 이끄는 힘 그 자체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물질적인 힘, 그러니까 돈과 권력을 가진 사판들이 자연스럽게 지혜를 가진 사람을 찾아와서 그를 돕고 따르게 된다는 거죠. 결국에는 힘이 지혜를 섬기게 되는 그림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스승님의 모든 가르침은 딱 이 한 문장으로 요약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람, 돈, 재물, 자리, 이런 거 탐내지 마라. 대신에 한 뜸 한 뜸 너 자신의 질량을 갖추어라. 밖으로 향하는 그 탐욕을 멈추고 오롯이 내 안의 실력을 채우는 데 집중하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죠.
자, 이제 여러분께 질문을 던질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을 배우러 온 이판입니까? 아니면 경영하러 온 사판입니까? 그리고 이 놀라운 황금 법칙을 알게 된 바로 지금 당신의 다음 선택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그 답은 오직 여러분 자신 안에 있을 겁니다.